저희 내가 그린 기린 그림님 한번 티어를 맞춰라 보도록 할게요.
전투 준비.
뭘 저게 더 이뻐 보여요. 얼정액인데 가격이 치솟으면 저희도 내는 돈은 똑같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아, 안 올라갑니다. 지금 가입하신 분들은 돈 안 올라가요.
5, 4,
근데 누구시죠, 선생님? 어떤 분이실까? 자, 맞춰볼게요. 오늘 티마 신청해주신 분 닉네임이 뭐지? 누구시지? 맞춰볼게요. 이거다. 유심히 보니 유심칩 같다. 맞나요? 아, 도파예요? 알겠습니다.
2,
오늘의 티어를 맞춰라. 도파님의 티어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파님. 네. 해저드고요.
1.
네팔맵에서 일단 시작합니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일단은 닉네임을 좀 양쪽에 보자면 커비, 공주영, 아차 찹쌀떡, 따구, 시바견, 노칼단 파괴범. 골드 느낌 나거든요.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은 처음부터 조금 아쉬운 느낌이 뭐냐면 진입을 하기 전에 내 몸을 숨겨야 돼요. 근데 너무 대놓고 상대방 지금 뭐 poking 해저드 하시고 계시거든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해저드는 탄 퍼짐이 심해서 가까이 다가가줘야 되는데 너무 멀리서 쏘고 있어요. 지금 가시벽을 세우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을 소모했지만 그래도 자리아를 훌륭히 잡아줬고, 뭔가 이상한데 게임이? 이거 약간 일단 골드 이하 거의 확정하고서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좀 더 봅시다. 뭐 벽을 쳐놓고 한 조로 보러 간 거는 나쁘지 않았는데, 근데 나는 해저드 잘하고 싶으면 그게 필요하다고 봐요. 내 피가 좀 관리가 필요할 땐 물론 이 가시로 하는 거 중요하지만 좀 피드백도 살짝 섞어달라고 해서 살짝만 해드리자면 보세요. 그러니까 해저드는 결국에는 중요한 건 그거거든? 킬 캐치 능력이야. 근데 여기서 봐봐. 티어가 높을 수가 없는 부분이 벽 쳤어. 그래, 이거까지는 뭐 그 납득. 왔으면은 다시.
일단은 배기하기 전에 좌클 배기가 습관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그것부터 기본기를 안 지켰죠. 두 번째는 좌클릭을 맞추고서 피일인 거 물론 지금 이 정도 반피가 남았단 말이야. 이거를 우클릭으로 마무리하는 습관보다 그냥 좌클릭을 한 번 더 쏘는 습관, 이런 상황에서는 길러보는 게 좋아요. 본인 에임이 좀 자신 없어서 이런 행동이 나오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한조가 여기 있는데도 아직 에임이 이쪽을 향해 있잖아. 이게 티어가 낮을 수밖에 없다는 증거긴 해요. 상당히 에임 서칭이 조금 아쉬워. 이 방금과 같은 상황이 어떤 상황에서 펼쳐지냐? 저감도인 것 같아. 이분 감도를 좀 상당히 낮게 쓰는 분이 아닐까 싶어요. 아니면 마우스패드 그 공간이 좁거나 PC방에서 할 수도 있죠. 이 해저드가 땅 보는 습관이 생긴 이유는 가시벽 쏘려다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해저드의 기본은 shift 했으면은 좌클 shift를 해야 되는데 그 습관이 아예 안 되어 있다. 이분이 해저드를 얼마 안 해보신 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픽 바꾸려나 본데요. 아니네, 해저드로 가네요. 일단은 골드 이하는 거의 지금 230% 확실합니다. 지금 내가 봤을 땐 실버까지도 볼 수 있어요. 이런 행동을 줄여야 돼요. 오버워치를 잘하고 싶잖아요. 지금 이거 이런 행동. 너무 신중함. 가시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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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사이에 자리야 에임이 좀 좋았으면 이미 본인 반피 됐어요. 그럼 가시벽을 쳐도 피관리가 안 돼서 못 들어가. 가시벽은 물론 신중하게 써야 될 땐 써야 되지만 단호하게 탁탁 쓰는 연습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일단 실버까지도 내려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에임이 너무 몸쪽을 향해 있어요, 이분. 자꾸 가시벽 쓰려고 이 생각을 해서 이제 땅을 보는데 해저드는 헤드샷 판정이 있잖아요. 좌클릭을 목 쪽을 보고 쏜다라는 느낌, 여기 보고 쏜다라는 느낌으로 쏴주셔야 됩니다. 라마트라를 일단 바꿨어요. 아, 이거 실버 이하도 지금 한 130% 확률로 된다. 디바 볼게요. 왜 디바를 꺼냈지?
아니야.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걱정 마세요. 반가워요.
전투 준비 완료.
이분은 지금 내가 어떠한 기본 공격을 하거나 스킬을 쓰는 데 있어서 확실한 판단에 근거해서 하는 게 아니라 되게 감성적 스킬 유저다. 그러니까 사실상 ambient 같은 느낌이에요. ambient식 스킬 활용법이거든요. 갬성 하나로 승부하고 있어. 내가 매트리스를 켜야 되는 상황에서 키고 기본 공격을 해야 될 상황에서는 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아플 것 같으니까 매트리스를 키고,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쉽다. 그러니까 예를 아까도 한조랑 1대1 할 때 내가 풀피고 한조가 피가 없으면 당연히 더 빨리 때려서 더 케어받기 전에 빨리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무의식 중에 매트리스를 캐는 습관이 있네. 일단 상대 자리야도 약간 얼타는 걸로 봐서는 실버 이하인 느낌이 확실히 들거든요. 아, 근데 브론즈까지도 갈 수 있나? 그리고 지금 뭔가 한타 양상도 이상함, 되게 묘함. 그러니까 이럴 때도 매트리스 킬 이유가 1도 없다는 거지. 오, 이건 너무 좋았죠. 한조 궁 먹어준 거는. 그리고 왜 이겼죠? 이긴 이유도 사실 난 잘 모르겠음. 하여튼 이겼네요. 2라운드 땐 라마트라를 꺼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연습해야 될 건 뭐냐면, 내가 지금 막아야 될 탱커를 잘하고 싶으면 내가 지금 피 관리를 해서 막아야 되는 상황인가 아닌가 때려야 될 상황인가를 확실히 판단을 하고 때리고 막을 필요가 있는데, 지금 그게 조금 아쉬운, 많이 아쉬운 느낌? 뭐 에임이 그렇다고 엄청 나쁜 것도 아닌데, 그리고 뭔가 스킬을 쓸 때 과하게 신중해요. 또 라마트라 할 땐 안 그러네? 실버? 혹은 뭐야? 본인이 스스로 변신을 풀었는데요, 방금은? 그죠? 아닌가? 뭐지? 그러니까 이런 것도 왜 이런 상황이 나왔느냐. 그냥 키보드를 막 누르는 거예요. 좀 마음이 다급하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이게 지금 이 상황에서 라마트라 변신을 일부러 풀려고 푼 게 아니라 키보드를 또 다시 한번 잘못 눌러서 풀렸을 가능성이 농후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뭔가 되게 미리 생각하지 못하고 어려우니까 당연히. 근데 연습을 좀 할 필요가 있다. 아, 그래도 기본적인 피지컬이 있어서 실버는 되는 것 같은데요? 아, 브론즈일 수도 있나? 실버?
私がついてる。
이분도 지금 좌클릭 에임이 안 맞는 이유가 있어요. 아마 라마트라 할 때 분명히 좌클릭 꾹 누르고 있을 거야. 그게 아니라 마우스를 한번 탁, 탁, 탁 클릭해야지 훨씬 라마트라 명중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해저드 했죠? 라마트라 했죠? 디바 했죠? 이 셋 다 굳이 자리아를 볼 필요 없는 상황인 경우가 많았거든. 지금 상대 힐러 포지션도 봐주면은 지금 저 메르시 보면은 메르시 죽일 수 있는 각이야 하는 거 보니까 상대 메르시도 지금 탱커에 너무 집착해요. 내가 탱커 힘싸움을 해줘야 되는 영웅들이 있고 들어갈 땐 과감하게 뒷라인을 물어줘야 되는 영웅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분이 하시는 영웅들은 다 뒷라인을 좀 물어주면 좋은 영웅들인데 그게 아니라 너무 자리야만 보고 있네. 이거는 거점 보러 오려다가 메르시가 사정거리 안에 들어와서 잡은 느낌이고요. 그러니까 이럴 때 이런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물론 뭐 자리야 피관리가 얼마 안 돼 있기도 했었지만 방벽 켜줬고 이때 사실 뭐 이걸 녹여도 되는데 방벽 두 개가 다 빠졌다는 걸 생각할 수 있으면은, 근데 잘하는 사람들은 이걸 보다가 키리코로 에임을 바로바로 바꿀 줄 알아요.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정해야 돼. 내가 뭐부터 봐줄 수 있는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분 배치고사 본지 얼마 안 됐는데 골드가 최고 티어일 것 같고 지금 한 실버쯤으로 내려왔을 것 같은데요? 아닌가?
입자포 가동. 폰트를
참 그게 어려운 거긴 해. 해저드로 뒷라인을 물어주고 라마트라로 메르시 같은 거 킬각 보이면 잡으러 가고
제가 함께 할게요.
또 뭐야
지나간 일은 잊어. 그냥 여기서 이기면 돼.
일단 볼게요. 자리야까지 좀 봅시다. 어쨌든 티어를 맞춰라니까. 지금까지 봤을 때는 한 실버 3, 4인데? 브론즈일 수도 있나?
방벽 활동. 공격을 차단함.
지금은 오히려 뒷라인을 봐주는 것보다도 지금 우리 팀이 뒷라인이 되게 센 조합이거든요.
패배는 각오하셨겠죠?
그리고 상대방은 물러오는 조합이고, 이럴 때는 그럼 차라리 자리야랑 같이 힘싸움을 해주면서 대치 상황을 이어가면 자리야 힘싸움을 이기기 쉬워요. 자리야 대 자리야라면은. 그래서 우리 팀 조합도 볼 줄 알고 저 상대팀 조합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탱커가 어렵긴 함. 이거 자리야 죽었죠? 이랬으면? 죽어야지 정상인데. 아, 나 이거 브론즈까지도 줄 수 있겠다는 생각 드는데요?
제가 불타고 있어요.
근데 지금 티어를 맞춰라 중이에요, 이분. 아, 근데 그러기에는 뒷라인을 보려고 했던 제스처가 있었기 때문에 브론즈는 아닌 것 같아, 그죠? 채팅 치는 것 같은데? 순간순간. 탱커가 근데 진짜 어려워, 그죠? 아나도 채팅 치다 죽었나 보다.
정말.
자리야 잘 봐줬고요.
영웅, 모두의 길을
아, 근데 일단은 좀 영폭 티어를 올리고 싶다면 나무늘보 감도 찾는 유튜브 좀 봐야 될 듯? 그거로 본인 감도를 일단 찾는 게 우선인 것 같고, 지금 상황의 피지컬로 자리야 하기에는 너무 벅차요. 이분이 지금 제 예상으로는 실버인 것 같거든요. 아, 브론즈 상위권까지도 노려볼 수 있나? 지금 제 예상은 실버 3임.
좋았어요.
주방, 이분은 지금 본인 한 몸 건사하기도 벅찬 상황이에요. 주방 줄 겨를이 없어. 딱 봐도. 겐진 잘 잡았다. 밥이 야무진데? 야, 잠깐만. 밥이 이 정도로 활약하는 티어라고? 밥의 활약이 너무 두드러졌는데 방금?
大丈夫?
방금 밥에 대한 대처가 안 된 거 봤을 때는 실버 이하는 거의 확실한 것 같죠? 브론즈까지도 줄 수 있나는 좀 의아하긴 한데. 묶어야죠. 오케이. 아, 잠깐만. 아, 방금 에임 때문에 브론즈 1까지도 내려볼 수 있나?
실망입니다.
고민인데요?
모이라가 함께한다.
뭐야, 상대팀 한 명이 나갔네, 갑자기.
반가워요.
다시 들어오나? 실버 5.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영웅, 일어나세요.
이건 4대5여서 이기고 끝날 것 같죠?
아직 책무가 남아있습니다.
설마 져? 설마 져? 지겠는데? 잠깐만. 4대5, 4대5로 진다라.
에너지 프로토콜 측정 중.
일단 배틀 태그 어떻게 되시죠? 와, 상대 한 명 없는데 졌네 결국. 배틀 태그 어떻게 되세요? 일단은 한 판을 쭉 봤는데 이 기본 에임이 조금 너무 힘들어 보였어요. 그래서 일단 FPS 게임을 많이 해보신 분 같지는 않고 오버워치 뉴비이지 않을까 싶은데 배치고사를 본 지 얼마 안 됐고 그래서 조금 배치, 흔히 얘기하는 배치 빨로다가 골드 3 정도 배치를 바꿔서 현재 실버 5까지 떨어졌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이분의 티어는요, 실버 5로 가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친추 받아주시겠습니까? 친추 안 갔나? 받았다. 어디 계시지? 왜 없지? 시야 레전드라고? 나만 안 보여요? 어디 있는데? 맨 앞에 있다고? 아, 여기 있네. 나. 내가 그린 그림 그림 찾고 있었어요. 도파가 아니라. 아이씨. 네. 과연 네팔 전장에서 한 판 지켜본 이 탱커 도파님의 티어 어디일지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분 티어 어디로 예상한다고요? 실버 2, 실버 5, 실버 4, 실버 4.
브론즈까지는 아닌 것 같아. 실버 5. 오케이. 실버 4, 3. 과연 결과 보도록 할게요. 3, 2, 1. 아, 그쵸. 아, 그쵸. 골드 4. 방송 중인데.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이거 배치고사 이번에 처음 보신 거죠? 배치고사가 이제 뜨시고서 골드 4 배치받고 조금 고통받으면서 승률 보니까 내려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거든요. 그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일단은 그냥 판수를 좀 때려 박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때에는 뭔가 피드백을 받아서 내 실력을 이빠이 높이려는 것보다는 일단 솔루션을 드릴게요. 피드백보다도. 탱커 이것저것 다 할 생각 하지 마시고 일단은 모든 영웅을 이렇게 한 번씩 다 해본 거는 너무 좋아요. 이런 건 되게 좋은데 경쟁전에서만큼은 내가 이 탱커 재밌다 싶은 거 한 두 가지 정도만 딱 정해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뭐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하여튼 티어를 맞춰라 한 판 잘 봤습니다.